타코야끼 맛있겠다, 그치?
응.
엄마 아빠 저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 후쿠오카에서.
응, 나는 못 먹었는데.
먹고 싶어?
응.
쭈꾸미 타코야끼래.
쭈꾸미 타코야끼?
음, 쭈꾸미 타코야끼 먹고 싶은 사람!
나.
쏘!
나무리야.
아! 그러면 쭈꾸미 타코야끼 우리 만들어 먹을까?
응. 그런데 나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
여보, 애들이 이거 쭈꾸미 타코야끼 먹고 싶대.
만들어 먹어. 쭈꾸미 있어야지 사와.
에이, 애들 먹는데 그런 냉동 싸구려 쭈꾸미, 어? 아무거나 하면 안 되지. 그러면은 내가 문어 같은, 어, 문어 같은 쭈꾸미 잡아올게.
빼고 다 있어.
그러면 쭈꾸미 낚시하러 다녀올게요. 낚시하러 어디로 갑니까?
짬 보러 갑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무창포항, 무창포항으로 갑니다. 가서 쭈꾸미랑 갑오징어 잔뜩 잡아올게요. 아롱! 두 시간 정도 걸리네요.
네, 그렇게 저는 쭈꾸미를 잡기 위해 쭈꾸미를 닮은 친구들과 함께 충남 보령 무창포항으로 떠났습니다.
오케이.
무창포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열 시 이십 분인데 세 시 오십 분까지 취침하고 가겠습니다. 잘자 자기야.
음.
아롱. 아, 차에서 그래도 불편하게 조금이라도 잤습니다. 이게 자고 안 자고 차이가 큰데 좀 잤기 때문에 쭈꾸미를 많이 잡을 수 있을 것인지. 이게 또 빈속에 배 타면은 멀미를 더 하거든요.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밥 먹자. 우리 집 가서 먹을래? 우리 집 가자. 우리 집 밥상 잘 나오는데? 푸짐한데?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제육 맛있겠죠? 고기를 잡으러 산으로 갈까요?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감아야 되나?
어, 한번 묶고 묶고 나온 거를 얘를 다시 빼야 돼.
어. 그치, 하나 그거 알려주고 있잖아.
아니 그냥 아까 이거 있지? 동그라미 만들어서
쟤는 얘는 아까 것도 몰라.
근데 이게 더 쉬워, 이게 더 쉬워. 이걸 이렇게 하는 게.
어, 이게 더 쉬워.
너 내가 매듭 뽑는 묶는 법 공부해서 오라 했지.
그래, 그거 하나는 아- 보고 왔어야지. 최소한.
리본 묶기 전에 한번 묶는 거 있지.
아. 자, 우리나라에 낚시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기 다 사람이야. 인사 한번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코봉이, 코봉이라는 친구고, 왜 코봉인지 아시겠죠? 한번 보여줘, 코 좀.
오늘 몇 마리 잡을 거야?
이백오십 마리 잡겠습니다.
<laughs> 저는 갑오징어 삼십 마리, 어, 그리고 쭈꾸미, 꾸미꾸미 쭈꾸미 백 마리 많이 잡아야 돼. 호언장담을 하고 왔어.
못 잡으면 마트에서 사면 되지.
마트에 사다 줘도 야 역시 자연산이라 그런지 맛있다 이럴 거야. 몇 마리 잡을 거야? 이미 잡은 거 같은데? 몇 마리 잡을 거야?
오백 마리요.
어, 싸패 눈빛. 저희가 탈 배입니다. 와, 우리 배 예쁘다 야. 가자. 잡아줘. 배 크다 야. 안녕하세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놀러 오고 뭐 저기 구경하러 온 거 아니니까 제 얘기 잘 들으셔야 돼. 뭐 꼭 필요한 얘기만 제가 할 테니까 농담하는 거 아니니까 꼭 잘 들으셔야 돼. 이해하셨죠?
네. 이래서 제이인 친구가 한 명은 있어야 돼. 끝내주죠. 따봉.
배에서 나는 특유의 매연 냄새와 차가운 새벽 공기, 그리고 출렁이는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설레는 마음으로 출항했습니다.
자, 오늘 쭈꾸미 한 이천 마리 아주 씨를 말려버리고 오겠습니다. 오, 여기는 어묵탕도 주네요. 어묵. 맛이 좋으신가 봐. 이거야 맥기누. 낚싯대는 핑크색 예쁘죠? 네, 낚시, 배 낚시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쭈꾸미 낚시로 시작해보시는 게 좋아요. 쭈꾸미 낚시는 지렁이 같은 것도 안 만져도 되고 또 가짜 미끼로 그냥 하는 거기 때문에 간편하게 남녀노소 즐길 수 있어요.
여기 수심은 지금 현재 십 미터에서 십일 미터 정도 되는데요.
첫수 김동민 일 등. 어, 죄송합니다. 이야, 진짜 크다. 오늘 첫수. 문어야, 문어. 문꾸미. 좋았어! 또 왔어. 세 마리.
흰 색깔이 잘 나가네.
맛있겠쥬?
왔어 왔어 왔어.
꾸미 꾸미 쭈꾸미 반갑다. 아, 사이즈가 크니까 근데 마리수 많이 못 채워도 괜찮겠다.
잡았어?
왔어? 이거 왔다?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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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첫수.
오, 묵직해.
와우.
야, 가비, 가비, 여기 찍어. 가비.
사진도 찍어줘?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자, 저희 선장님도 한번 보여주세요.
아, 아 잠깐만, 내가 뜨는 법 가르쳐줄게. 올려봐요, 올려봐. 만지면은 난리를 치니까 이 벽에다 대고 배를
네네.
아,
하얀 부분 배 있죠?
네네네.
배 부분을 나하고 반대쪽. 그러면 뛰어도 어,
그럼 싫어하는 사람 있으면 그쪽으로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laughs> 왔어, 왔어. 잡았다. 어, 있다. 진짜 있다. 이야하. 너!
먹고 있으면 돼.
아, 쭈꾸미 진짜 크다.
우와, 상어, 상어, 상어. 상어야. 상어. 와, 씨.
이야, 씨. 와.
네, 그렇게 문어인지 쭈꾸미인지 헷갈릴 정도로 거대한 쭈꾸미들을 열심히 잡아 올리고 있었는데, 아, 그분이 오셨습니다. 네, 강력하기로 유명한 멀미약을 먹었는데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분이 왔습니다. 어, 멀미 뒤질 것 같아. 살려줘, 멀미. 아, 나 토한다, 이거. 약 지금 하나 더 먹어도 되나? 아, 지금 토 한번 아주 시원하게 하고, 네, 선장님이 주신 약 먹고 지금 좀 진정이 됐어. 아.
해대야 맛있겠쥬?
와, 또 할 것 같아. 어, 어. 멀미를 왜 해? 너 멀미해? 멀미 해보고 싶어. 멀미하는 하남자 없지?
네, 결국 쓰러졌습니다.
와, 크다 커. 쭈꾸미 맛있겠죠? 쭈꾸미가 안 나와서 다들 <laughs> 의욕을 상실했습니다. 지금 한 시간째 한 마리도 안 나오고 있어요. 의지의 차이. 제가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니, 너무 안 나오는데? 용왕님! 쭈꾸미 좀 주세요, 용왕님! 그래, 왔구나! 어디 보자, 얼굴 좀 보자! 와라라라라라라라라! 가보징어!
이라시마시!
오호!
어, 이거 잡아줘.
잡아!
아, 예, 미안해, 미안해.
아유, 꼴까도 꼴까도 그냥.
많이 잡았쥬?
아, 토할 것 같아. 아, 배 흔들리는 거 보세요.
예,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타고 그럼. 네, 그렇게 토하다가 낚시하다가 누워있다가를 반복하다 보니 예, 어느덧 육지로 돌아갈 시간이 돼버렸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못 잡은 적은 진짜 처음입니다. 원래 못해도 백 마리는 잡아야 되는데 이날은 물살도 너무 세고 멀미까지 심해서 많이 못 잡았네요. 예, 그래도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서 꽤나 묵직하게 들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네.
아. 자, 오늘은 이렇게 여기 무창포항에서 역대급, 어, 역대급 쭈꾸미 조과. <laughs> 넷이 합해서, 넷이 합해가지고 혼자 잡던 만큼도 못 잡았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래도 재밌었나? 재밌었니?
예.
네, 재밌었다고 합니다. 저는 역대급 멀미. 어.
안 잡았네.
아니, 조과는 엉망이지만 그래도 좋은 추억 하나 또 만들고 갑니다. 아롱!
아롱.
아롱 사태! 뭐 나왔어? 쭈꾸미 잡아왔다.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배 엄청 많이 흔들렸다며.
배가 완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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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킹처럼 흔들렸어.
어? 바이크 이렇게잖아.
아빠 잡아온 거 볼래?
어.
와, 이거 쭈꾸미 큰 것 봐.
음, 크다, 크다.
문어 같아, 문어.
문어야, 문어 거의.
문어 같아, 이거.
쭈꾸미 진짜 크지? 봐봐.
많이 잡았네.
진짜 크지? 어, 이거 빨판 아직도 붙는다.
진짜 크다. 어머머머.
만져봐.
가져는 손
쓰담쓰담 해봐. 맛있겠쥬? 쭈꾸미는 대가리 뒤집어 까고.
자, 쭈꾸미 타코야끼 만들어 봅시다. 예, 먼저 쭈꾸미는 내장과 입을 제거하고 빨판에 묻은 뻘까지 깨끗하게 손질해줬고요.
버터 갈릭.
버터랑 마늘을 넣고 살짝 초벌로 볶아줬는데요. 어, 냄새가 냄새가 그냥 미쳤습니다. 이거 영화관 가면 나는 냄새 있잖아요. 왜 그 저기 뭐냐 버터 오징어 딱 그 냄새입니다 진짜.
버터 갈릭 쭈꾸미 소스 들어가야지. 그리고 이거 덴뿌라 타코야키 믹스 가쓰오부시. 아니 가만히 있어봐. 타코야키 팬이 없잖아. 자, 누구나 집에 하나씩은 있는 타코야키 판.
아, 여러분 냉장고에 이런 계란판 하나씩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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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코야키 판 하나쯤은 있으시잖아요.
띠기네 띠. 타코야키는 우리 조장님이 전문이니까 또 맛있게 해주세요.
팔백 밀리리터 해야 되겠다.
바다에다가 맛있겠다. 얼마에서?
이 정도 흐를 정도? 흐를 정도로 해주면 됩니다. 반주 끝!
타코야키 반죽이 왜 이래? 반죽이 왜 이렇게 헐렁헐렁해, 근데?
Let's go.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come on. 골고루.
직접 잡아온 자연산 쭈꾸미로 만드는 타코야키. 나 돌리는 거 해보고 싶어. 이라시라이마세.
태어나서 처음으로 타코야끼를 만들어 보는데 어, 그럴싸하지 않나요? 예, 똥손이라서 결국 조장님한테 젓가락을 넘겼습니다.
생각보다 어렵네. 전 똥손이라서 어, 조장님한테 패스! 살려주세요 선생님! 선생님! 환자 상태가 심각합니다. 살려주세요! 와, 냄새 좋다. 이게 버터 갈릭에 한번 쭈꾸미를 볶아서 넣으니까 완전 그냥 지금 영화관 씨지브이 지린다. 진짜 냄새 지린다.
그 다음에 데리야끼. 근데 저칼로리 데리야끼. 마요네즈. 기가 막히네. 파슬리. 이 파슬리는 들어가줘야 돼. 좋았어! 얘가 이번에 잡은 쭈꾸미 중에 제일 작은 쭈꾸미. 자, 이렇게 완성. 쭈꾸미 타코야끼 완성!
와, 나 조금 꼬물 꼬물 꼼짝 꼬물꼬물 꼼짝.
엄마 살짝만 찍을게.
아빠 보인다. 안녕.
소리는 어때? 맛있어? 쭈꾸미 맛있어?
맛있어요.
타코야끼 and 캐스. 짠. 쭈꾸미 타코야끼 맛있겠쭈? 음, 진짜 우리가 만들어서가 아니라 진짜 맛있다. 파는 거보다 맛있다, 그지?
아니, 아까 우리
근데 말이죠, 이 타코야끼 만드는데 얼마 들었을까요? 대충 계산 한번 해봤는데요. 기름값 사만 오천 원, 식비 이만 원, 채비 삼만 원, 멀미약 오천 원, 또 낚싯대를 샀어요. 낚싯대 십사만 오천 원, 배값이 구만 원입니다. 쭈꾸미는 조금 비싸요. 재료비는 얼마 안 들어. 어, 사실상 요거 한번 해먹는 거에 들어간 비용은 오천 원 정도? 다 더해보면 삼십오만 원? 이거 맞는 거야? 아니, 이 돈이면 후쿠오카 가서 먹고 오는 게 더 싸겠는데? 네, 그래서 검색 한번 해봤는데 후쿠오카 왕복 항공권 십오만 원, 타코야키 값이 한 만 원 정도 하고 기타 잡비까지 다 해서 이십만 원이면 떡을 칠 것 같은데 삼십오만 원? 그렇구나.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구다사이! 삼십오만 원?